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있었던 광명시 소식을 전해드리는 사람 중심 행복도시 광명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CI로 불리는 코퍼레이트 아이덴티티는 기업이나 단체의 통합된 이미지를 뜻하는데요. 광명시가 13년 만에 새로운 CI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심벌마크는 사람 중심 행복도시 광명을 실현하고 도시 경쟁력 강화를 위해 공개한 것입니다. 새 심벌마크의 날개 형상은 살기 좋은 행복도시로의 도약을 나타내고 간결한 형태의 태양은 광명시를 비추는 밝은 빛과 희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는 심벌마크와 함께 친근한 이미지의 캐릭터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광명의 첫 음절에서 딴 광희는 빛나는 광명시의 미래를, 둘째 음절을 딴 명희는 광명시민의 행복을 상징합니다. 이번 심벌마크는 13년 만에 바뀌는 것으로 그동안 상징물관리위원회 회의, 전문가 자문 등을 거쳐 제198회 광명시 의회 임시회 의결을 통해 최종 결정됐습니다.
최종 결정됐습니다.
한여름밤에 활력을 주기 위해 기획된 2014 Summer cool 열대야 콘서트가 광명동굴 특설무대에서 8월 16일 개최됐는데요. 무더위에 지친 시민들에게 색다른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2천여 명의 관중이 모인 이날 콘서트는 광명시립농악단이 포문을 열어 축제 현장을 신명나게 만들었으며 인기가수 박현빈과 주현미가 무대에 올라 행사장의 열기를 고조시켰습니다. 또한 세대를 아우르는 가수 백지영은 특유의 카리스마로 무대를 장악했으며 이어진 걸스데이의 발랄한 무대는 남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외에도 광명시립합창단과 PID 공연팀의 무대도 시민들의 뜨거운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한편 올여름 광명동굴에서 펼쳐진 빛과 악축제는 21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17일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광명시 장애인 보장구 수리지원센터의 수준 높은 운영 시스템이 알려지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인 베트남에서도 벤치마킹을 하기 위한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베트남의 DRD 센터 활동가와 양천 IL센터 직원들이 8월 21일 광명시 장애인 보장구 수리지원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베트남 DRD는 장애인 당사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단체로 베트남 남부 지역의 장애인들의 자립생활뿐만 아니라 장애인 고용 및 복지에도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번 방문단은 자국 DRD 센터 운영에 접목시키기 위한 것으로 장애인 보장구 수리 과정을 참관하는 등 다양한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Tôi thấy là tôi rất là thích cái trung tâm này bởi vì các anh chị có những cái hoạt động rất là hữu ích cho người khuyết tật ở Hàn Quốc, đặc biệt là ở quận này. Sau cái chuyến đi này thì tôi sẽ về Việt Nam, tôi sẽ truyền những cái thông tin về những cái hoạt động của trung tâm ở đây cũng như là cái phong trào người khuyết tật ở Hàn Quốc với lại người khuyết tật ở Việt Nam và các cái tổ chức xã hội họ đang làm việc đấu tranh cho quyền của người khuyết tật.
한편 소하동 신촌 휴먼시아 2단지 상가에 위치한 센터는 장애인의 이동 편의 향상과 경제적 부담 감소를 위해 지난 5월 설립됐습니다. 소외계층에 일자리를 제공하고 공익을 추구하는 경제활동을 사회적 경제라고 하는데요. 광명시는 제3차 예비사회적 기업을 모집합니다. 이번 모집은 취약계층에게 일자리와 사회 서비스를 확대 제공하기 위해 시행된 것으로 8월 29일까지 신청서와 함께 구비 서류를 첨부해 경기도 사회적 기업 홈페이지로 접수하면 됩니다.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지정되면 최대 2년간 재정 지원과 함께 사회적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각종 인센티브를 지원받습니다. 예비 사회적 기업 모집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시 일자리 창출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평균 수명이 늘면서 100세 시대라는 표현이 익숙하게 들리는데요. 이에 광명시는 주민들의 건강지킴이가 돼줄 100세 건강생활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광명종합사회복지관 3층에 위치한 100세 건강생활지원센터는 면적 174제곱미터 규모로 간호사, 영양사, 운동처방사 등 3명이 상주해 시민들에게 다양한 건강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센터에서는 혈압, 혈당 등 기초건강 측정 이외에도 요일별 건강 프로그램과 맞춤형 운동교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대한 보다 많은 정보는 광명시 보건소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청년들의 취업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시에서는 청년들의 취업 경쟁력을 강화하는 프로젝트인 청년 잡스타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난 20일에는 시청 중회의실에서 광명시 청년 잡스타트 참여자들을 위한 취업 지원 교육이 있었습니다. 이번 교육은 잡스타트 참여자들의 취업 실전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이종수 중앙대 교수와 김양수 경희대 교수가 강연을 펼쳤습니다. 특히 이날 강연에서는 취업에 대한 명확한 목표 설정과 체계적인 취업 준비 방법 등이 제시돼 참여자들에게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취업 지원 교육은 취업 성공을 위한 사례 관리 등 취업에 도움이 되는 주제를 선정, 매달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5기째를 맞은 광명 청년 잡스타트 프로젝트는 취업 경쟁력을 강화하는 프로그램으로 1기부터 4기까지 총 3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광명경찰서 성폭력 전담수사팀이 18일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성폭력 예방, 검거 활동의 전문성이 대폭 강화될 전망입니다. 광명경찰서 성폭력 전담사무실에서 열린 이날 발대식은 광명시장을 비롯해 광명경찰서장 등 관계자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축사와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신설된 성폭력 전담수사팀은 4대 사회악 중 하나인 성폭력 범죄를 근절하고 피해자에 대한 2차 피해를 해소하기 위한 것으로 현장 경력이 풍부한 자원으로 구성됐으며 이들 수사팀은 모든 범죄를 수사하는 기존의 형사들과는 분리돼 성폭력 범죄만을 전담합니다.
앞으로 광명경찰서 여성청소년과 성폭력 전담 수사팀은 여성이 편안한 광명시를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열대야로 밤잠을 설치던 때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모기 입도 비뚤어진다는 절기, 처서가 지났습니다. 예부터 처서가 지나면 한가위 전까지 조상들의 산소를 찾아 벌초를 하는 것이 우리나라 풍습인데요. 벌초를 하러 가실 때에는 꼭 목이 긴 안전화와 긴 소매 차림으로 가셔야 접촉성 피부염을 예방할 수 있고요. 주변에 큰 돌은 없는지, 또 뱀이나 벌, 벌집이 있는지 주위를 잘 살펴봐야겠습니다. 또 향이 진한 화장품이나 향수를 뿌리면 벌을 자극할 수도 있으니까요. 산행길엔 늘 조심하셔야겠죠? 지금까지 사람 중심 행복도시 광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